육십 세를 넘긴 남성들이 아침을 맞이하는 방식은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때 젊음과 활력의 상징이었던 아침 발기는 어느새 사라지고 그 자리를 무력한 침묵이 대신하게 된 것이죠. 더욱 안타까운 건 대부분의 남성들이 그것을 되찾는 방법조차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병원에서는 약만 처방하고 광고는 허황된 약속만 쏟아냅니다. 하지만 진짜 해결책은 놀랍게도 당신의 주방 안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단 한 가지 향신료를 입안에 머금는 것만으로도 아침의 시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마늘입니다. 경기도 평택에 있는 남성 건강 클리닉의 박상우 원장은 이십 년 가까이 전립선, 발기부전, 호르몬 이상 등 중년 남성들의 다양한 고민을 치료해왔습니다. 그는 직접 수많은 환자에게 간단한 마늘 루틴을 권해왔고 놀라운 변화를 지켜봤다고 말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발기는 순간적인 자극이나 욕망의 결과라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 반대입니다. 진정한 회복력은 전날 밤에 준비되며 무엇을 먹고 어떤 상태로 잠드는지가 다음 날 아침의 활력을 결정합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엘리신이라는 강력한 황화합물은 바로 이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입 안에 마늘을 천천히 녹이며 흡수할 경우 이 알리신은 혈관벽을 확장시키고 염증을 진정시키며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 혈류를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알리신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nitric oxide의 생성을 유도합니다. 이는 피디이 억제제 계열의 발기부전 치료제들이 작용하는 바로 그 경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늘은 그와 같은 화학약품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같은 경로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 효과는 의학적으로도 점점 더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의학에서도 마늘은 예로부터 양기를 돋우고 순환을 개선하는 생약으로 여겨졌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마늘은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모으며 남성 기능을 회복시킨다는 구절이 있을 정도입니다. 최근 서울대병원과 고려대 의대의 공동연구에서도 하루 한쪽 마늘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남성들이 이 주 만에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고 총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십팔 퍼센트 상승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변화가 복잡한 처방전이나 고가의 건강보조제가 아닌 단 한쪽의 생마늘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미 포기한 줄로만 알았던 그 아침의 자신감을 다시 되찾고 있습니다. 단순한 건강 습관이 신체적인 변화뿐 아니라 심리적인 주도권까지 회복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처럼 마늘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서 남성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는 자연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단 한쪽의 마늘로 다시 시작해보세요. 약에 의존하거나 처방전을 기다리며 답답함을 느끼는 대신 한 남성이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오랜 세월 검증된 방법을 선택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실제로 나는 몇몇 환자로부터 불과 일주일 만에 연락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선생님, 다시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단순히 육체적 반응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자존감이 담겨 있었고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여전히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살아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물론 의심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 마늘 같은 단순한 식재료 하나가 내 몸에 변화를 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제 대답은 늘 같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히 마늘이 아니라 그 안에 포함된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체내 생리 시스템과 정밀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알리신은 자극적이지 않지만 꾸준하게 작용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남성 건강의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면에 일반적인 발기 유도제는 일시적이며 반복 사용 시 효과가 감소하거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활력을 잃었다고 느끼거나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단 한쪽의 마늘 안에 담긴 진짜 과학과 희망을 기억해보세요. 알리신은 단순한 맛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다시 강해지고 자신감을 되찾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알리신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먼저 왜 육십 세 이후에 발기력이 약해지는지, 그리고 왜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 문제를 말하지 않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발기를 단순한 성적 욕망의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실상은 혈류, 신경신호, 호르몬 작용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복합적인 생리 현상입니다. 육십 세를 넘어가면 이 조화의 균열이 생깁니다. 동맥이 나이를 먹으며 탄력을 잃고 산화질소 nitric oxide의 생산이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이완시키는 분자로 부족해지면 혈류가 충분히 몰리지 않아 발기가 약하거나 짧아집니다. 동시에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중년 이후부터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변화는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처음엔 눈치채지 못하지만 어느 순간 욕구가 사라지고 몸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경기도 화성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의 전직 목수 김태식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를 여전히 사랑합니다. 욕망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다가가면 몸이 나를 배신하는 것 같아요. 그 배신이라는 표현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 노력하고 건강을 챙겨왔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내 몸이 등을 돌리는 느낌. 하지만 이것은 결코 당신의 잘못도 나약함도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 생물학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누구나 겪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발기를 하나의 강으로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젊을 땐 그 강이 넓고 깊어 거침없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강 바닥에는 찌꺼기가 쌓이고 강폭이 좁아지며 흐름이 약해집니다. 이건 곧 동맥의 상태와 같습니다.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침착되고 만성 염증이 뿌리내리며 어느새 강력한 혈류를 형성할 힘이 사라지는 것이죠. 여기에 스트레스, 수면 부족, 만성질환, 잇몸 염증 같은 요소들이 더해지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이처럼 육십 세 이후의 발기력 약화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수많은 보이지 않는 원인들이 누적되어 어느 날 문득 예전의 아침이 사라졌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작고 평범해 보이는 한쪽의 마늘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강이 느리게 흐른다고 해서 다시 힘차게 흐르지 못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산화질소의 생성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되살릴 수 없다는 뜻도 아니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졌다고 해서 신체의 반응력을 완전히 잃었다는 뜻도 아닙니다. 실제로 나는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의 남성들이 다시 자신감을 회복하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이들은 약을 복용한 것이 아니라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을 도와주는 자연적인 방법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마늘을 활용한 방법이 진정 흥미로워집니다. 왜 발기력이 약해지는지를 이해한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그 변화를 되돌릴 수 있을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복잡하지 않게 몸이 필요한 원료를 제공하고 막힌 혈류를 다시 흐르게 하며 잃어버린 자존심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간단한 밤 시간 루틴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단 육십 초, 단 하나의 식재료로. 자, 이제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른바 육십 초 마늘 루틴 실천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 생마늘 한두 쪽을 껍질을 벗긴 상태로 준비합니다. 마늘 가루도 캡슐도 아닌 진짜 마늘입니다. 그 마늘 한쪽을 뺨과 잇몸 사이에 살포시 넣습니다. 무언가를 몰래 간직하듯 입안에 숨겨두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두세요. 씹거나 삼키지 말고 천천히 녹이듯이 자연스럽게 머금습니다. 몇 초 지나면 특유의 알싸한 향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순간 알리신이 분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알리신은 침과 섞이며 구강 점막을 통해 체내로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음식처럼 위장에서 소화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이고 빠르게 작용하는 것이 바로 이 루틴의 핵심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이 단순함에 놀랍니다. 정말 이것뿐인가요? 단지 마늘 한쪽이요? 라고 묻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가장 강력한 해결책이 바로 눈앞에 있는 가장 단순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일 분의 행위는 단지 마늘을 머금는 것이 아니라 몸을 위한 준비 작업이자 회복의 예고편입니다. 알리신은 이 짧은 시간 동안 혈관을 확장시키고 만성 염증을 줄이며 산화질소 생성을 유도해 다음 날 아침의 활력을 미리 설계해 놓는 셈입니다. 이 루틴은 단순한 건강 습관을 넘어 많은 남성에게는 매일 밤 자신을 존중하는 하나의 의식이 됩니다. 단지 성적 기능 회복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내면의 선언입니다. 마늘 한쪽과 함께 잠자리에 드는 이 작은 행동은 노화로부터 자신감을 지켜내는 조용하지만 강한 저항입니다. 게다가 이 방법은 안전하고 자연스럽고 단 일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처방전도 필요 없고 별도의 계획도 필요 없습니다. 누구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과 마늘 한쪽, 그리고 육십 초의 인내만 있으면 됩니다. 그 간단한 습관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몸 전체의 반응을 바꾸게 됩니다. 지속할수록 효과는 누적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럼 정확히 언제 이 루틴을 실행해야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을까? 바로 이 시점에서 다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마늘을 활용한 이 기술은 언제 사용하느냐에 따라 효과의 차이가 천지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변화에 머무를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워질지는 타이밍에 달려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잠들기 삼십 분 전입니다. 이때는 몸이 하루를 마무리하고 회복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알리신의 흡수 및 작용이 가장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눕기 전 조용한 방 안에서 마늘 한쪽을 입에 머금는 그 순간이 다음 날 아침을 새롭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 루틴은 시처럼 조용하고 아름답습니다. 하루가 저물고 몸이 휴식을 준비하는 그 순간 당신은 동시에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있는 셈입니다. 입 안에 천천히 퍼지는 마늘의 알리신은 수면이 시작되는 동안 체내에 흡수되며 조용히 역할을 시작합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보이지 않는 염증을 완화하며 다음 날 아침의 활력을 위한 준비를 마치는 것이죠. 마치 밤에 씨앗을 심어두고 아침이 되면 그 씨앗이 꽃을 피우는 것과도 같습니다. 남성의 대부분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테스토스테론의 상당량은 수면 중에 생성됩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한 성적 욕망을 넘어서 에너지, 집중력, 감정 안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당신이 밤 시간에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낮추며 깊은 수면을 돕는 습관을 갖는다면 테스토스테론 분비의 최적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결과는 확실합니다. 더 강한 욕구, 더 단단한 발기, 더 많은 에너지, 그리고 하루 종일 지속되는 활력. 가끔 어떤 분들은 묻습니다. 아침에 하면 안 되나요? 물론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체는 아침의 회복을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라 밤에 회복하고 재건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핸드폰을 밤새 충전하듯이 몸도 밤에 충전되어야 하는 것이죠. 진정한 효과를 원한다면 반드시 그 자연스러운 리듬에 따라야 합니다. 그러니 이 루틴은 밤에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강력한 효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언제나 환자들에게 한 가지를 상기시킵니다. 마늘 루틴은 시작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이 이 습관을 받아들이는 순간 단지 발기력 향상이 아니라 전신 건강에 연결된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기억하는 한 전직 해병대 출신 환자는 삼 주 후 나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정말 돌처럼 숙면을 합니다. 전에는 밤마다 두세 번은 깨곤 했는데 지금은 아침까지 푹 잡니다.
또 다른 칠십 대 남성은 조용히 다가와 말하더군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이 덜한 느낌입니다. 저는 이걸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리신은 단순히 혈관을 넓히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강력한 항염작용을 하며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몸 전체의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호르몬 체계가 자연스럽게 재설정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관절, 심장, 소화기관 모두 더 부드럽게 기능하게 됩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단지 성기뿐 아니라 뇌, 근육, 모든 장기의 산소와 영양소가 원활히 공급됩니다. 그래서 비록 시작은 발기력 향상일지라도 진정한 선물은 더 건강하고 더 활기찬 당신 자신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한 달 후 한 환자가 내게 전화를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단지 남성 기능을 되찾고 싶어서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손자들과 뛰어놀 수 있을 만큼 에너지가 넘칩니다. 또 다른 분은 웃으며 말했죠. 요즘 아내가 제가 더 행복해 보인다고 말해요. 아마도 다시 진짜 나 자신이 된 것 같아서 그런가 봐요. 이런 이야기들은 나에게 늘 깨달음을 줍니다. 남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단순한 기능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기이고 자신감이며 삶의 에너지를 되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한쪽의 마늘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단지 기능 회복이 아닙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생생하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원합니다. 힘이 솟고 정신이 또렷하며 노화가 자신을 삼켜버리지 않았다는 확신을 갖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너무 많은 남성들이 조용히 포기합니다. 아침에 힘이 사라지면 자신도 함께 사라졌다고 믿는 것이죠. 그러나 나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단 하나의 밤 습관만으로도 그 꺼져가던 불꽃이 다시 피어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것은 단지 젊음을 되찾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의 가치 있는 부분들을 되찾는 일입니다. 숙면을 취하고 활력을 느끼고 다시 힘있게 하루를 시작할 때 단순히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부부관계, 삶의 기쁨까지 되살아납니다. 맞습니다. 마늘 루틴은 발기력으로 시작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루틴은 당신의 전반적인 건강을 두드리고 당신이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생기와 활력을 서서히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는다면 더 흥미로운 효과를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깊은 숙면과 테스토스테론의 연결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몰랐겠지만 마늘을 씹거나 머금는 행위는 단지 알리신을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전신의 긴장을 완화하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자연 진정제 역할도 합니다. 알리신은 교감신경의 과도한 각성을 낮추고 부교감신경을 자극하여 몸을 깊은 수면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이런 깊은 수면 상태에 들어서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수면 중에 파동처럼 분비되며 그 양은 수면의 질에 따라 좌우됩니다. 잠이 얕거나 자주 깨면 분비가 억제되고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하면 성욕 저하, 발기력 감소, 피로감이 뒤따르게 됩니다. 나는 예전에 칠십 세 된 한 남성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수년간 제대로 잠을 자본 적이 없었고 항상 피곤하며 무기력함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남성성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단지 발기력 회복이 아니라 수면 개선을 위해서도 마늘 루틴을 권했습니다. 이 주 후 그는 환한 얼굴로 찾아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마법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밤새 깨지 않고 푹 자요. 그리고 아침이 정말 달라졌습니다. 그는 쑥스럽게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아내도 알아챘대요. 이 이야기는 내 진료실에서 수없이 반복됩니다. 마늘을 머금는 이 단순한 습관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해냅니다. 첫째, 알리신을 통해 혈류를 개선하고, 둘째, 신경계를 안정시켜 깊은 수면으로 이끕니다. 이 두 효과가 맞물리면 수면이 좋아지고, 수면이 좋아지면 테스토스테론이 더 많이 생성되고 호르몬이 증가하면 발기력은 더 강해지고 오래 지속됩니다. 이는 다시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스트레스를 낮추며 다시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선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피로 대신 에너지가 넘치고 뇌가 맑으며 몸이 가볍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그 기분을. 그것은 단지 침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더 많이 움직이고 더 적극적으로 일하며 삶을 더 즐기게 되는 자신과의 재회입니다. 이것이 바로 단 하나의 마늘 루틴이 당신의 본질을 다시 느끼게 해주는 진짜 이유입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마늘이 주는 숙면과 호르몬 효과는 놀라운 선물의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에 나눌 내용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또 다른 결정적인 이점을 다룰 것입니다. 남성의 발기력을 위협하는 숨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강 건강, 특히 잇몸 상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숙면을 취하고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려 해도 구강 내 염증이 존재한다면 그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잇몸 질환은 발기력을 갉아먹는 조용한 암살자입니다. 양치 중 약간의 출혈, 음식을 씹을 때의 미세한 통증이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세한 염증이 지속되면 세균이 혈관을 통해 퍼지고 전신 염증 반응을 유도하여 혈관을 좁히고 경직시킵니다. 그 혈관은 단지 심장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기로도 연결된 동일한 혈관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나는 육십오 세의 한 남성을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식습관도 건강했으며 당뇨나 심장질환 이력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발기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었죠. 원인을 찾지 못한 그는 혼란스러워했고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잇몸 상태는 어떠세요?
그는 놀란 듯 수년째 양치할 때마다 피가 나요. 나이 드니 그런가 보다 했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몰랐던 겁니다. 잇몸 속 세균이 혈액을 통해 퍼지며 바로 그 혈류를 억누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현대의학은 이미 연관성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잇몸 질환은 심장질환, 뇌졸중, 그리고 발기부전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왜냐하면 몸은 구강 건강과 성건강을 따로 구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같은 혈관 시스템에서 모든 기관이 연결되어 있고 한쪽에 문제가 생기면 전체 순환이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마늘의 위력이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수세기 동안 마늘은 구강 염증 치료에 쓰여왔고 그 중심에는 알리신이 있습니다. 이 강력한 천연 성분은 혈류를 개선하는 동시에 구강 내 세균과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잠자기 전 마늘을 씹거나 머금는 루틴은 단지 발기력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동시에 잇몸과 심혈관계를 보호하는 이중 전략이 되는 셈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런 이야기를 나에게 들려줍니다. 선생님, 원래는 발기력 향상을 위해 시작했는데 치과에서 잇몸 상태가 더 좋아졌다는 말을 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이 루틴에 숨겨진 선물입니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던 그 적에 맞서 싸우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무기이자 혈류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다음에 양치 중 피가 비치거나 잇몸이 민감하게 느껴질 때 그것은 단지 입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몸 전체의 건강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잇몸을 지키는 일은 곧 남성의 자존감을 지키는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연관성이 강력하다 해도 단기간의 변화를 느낄 수 없다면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지나야 효과가 나타나나요? 정당한 질문입니다. 오랜 시간 약해진 상태로 살아왔기에 그 회복이 언제 시작될지 알고 싶은 것이죠. 여기 당신이 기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변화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몇 년, 몇 달이 아닌 단지 칠 일, 십사 일, 삼십 일 동안의 변화입니다. 당신은 몇 달을 기다리고 싶지 않습니다. 단지 희망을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환자들에게 구체적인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시간표를 제시합니다. 칠 일, 십사 일, 삼십 일. 그 안에서 벌어지는 몸의 변화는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첫 칠 일, 많은 남성들은 매우 미묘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밤마다 두세 번씩 깨던 이들이 처음으로 한밤중에 깨어나지 않고 푹 잠들었다고 말합니다. 잠들기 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고 머릿속에서 맴돌던 불안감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가벼운 아침 발기가 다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주 강하진 않지만 그 미묘한 변화 하나만으로도 내 몸이 아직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몇몇 남성은 감정이 북받쳐 울먹이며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선생님, 이런 느낌을 다시는 못 느낄 줄 알았습니다. 십사 일째, 변화는 더 뚜렷해집니다. 숙면이 지속되고 이번에는 낮 시간에 에너지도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겨우겨우 일어나던 아침이 이제는 가볍게 시작되고 집중력도 향상됩니다. 어떤 이들은 오랜만에 성적 욕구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합니다. 약해지고 불안정했던 발기 상태도 점점 더 안정적이고 강해집니다. 그것은 단지 육체적 변화가 아니라 자신감이라는 형태로 삶 전체에 스며듭니다. 자세가 달라지고 말투가 바뀌며 오랫동안 거리감을 두었던 배우자와의 관계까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삼십 일이 지나면 많은 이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생님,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시점에서 발기력은 더 강해지고 빈도도 늘어나며 만족도 높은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수면, 호르몬, 혈류가 균형을 이루며 몸 전체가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단지 회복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신으로 거듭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이 변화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력해집니다. 더 좋은 수면에서 더 높은 테스토스테론, 더 강한 발기에서 더 큰 자신감에서 더 낮은 스트레스에서 다시 더 깊은 수면. 이 선순환이 몸 안에서 계속됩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 증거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이 시간표 자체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칠 일, 희망이 시작됩니다. 십사 일, 자신감이 되살아납니다. 삼십 일, 변화가 완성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여정을 당신이 어떻게 계속 이어가느냐입니다. 마늘과 알리신은 당신에게 힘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을 앞으로의 삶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더 이상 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생기와 자존감을 되찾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함께 과학을 살펴봤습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잃었다고 믿었던 것을 어떻게 작은 마늘 한쪽이 되찾아줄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알리신의 작용을 이해했고 발기력 저하의 진짜 원인들을 마주했으며 단 육십 초의 밤 습관이 잇몸 건강부터 수면, 테스토스테론, 자신감까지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도 배웠습니다. 나는 종종 떠올립니다. 처음에 힘없이 내 앞에 앉아있던 남성들, 그리고 몇 주 뒤 등을 곧게 펴고 웃으며 다시 찾아와 말하던 그들의 목소리. 선생님, 이제야 다시 저다운 느낌이 들어요. 이 루틴은 마법이 아닙니다. 지름길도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자연에 반응하는 방식일 뿐입니다. 조금의 관심과 인내, 그리고 신뢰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오늘 밤 눈을 감기 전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입니다. 그저 마늘 한쪽을 입에 넣고 육십 초만 기다리세요. 당신의 몸은 나머지를 알아서 해낼 겁니다. 그리고 아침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